어떤 점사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 인물입니다. 남자이고요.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이십일생입니다.
이 사람 머리가 좋은 것 같은데 혹시 관재가 있어요 지금? 관재가?
네.
어? 머리가 굉장히 좋고 총명해 보이는데 움직임이 많아 보이는데 관재가 있어 보여. 그게 내년까지는 계속 되는 것 같아. 그 관재가. 무슨 관재야?
안 좋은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안 좋으니까 관재겠지. <laughs> 어? 근데 이게 내년까지는 계속 있어 보여. 끊임없이 시끄러웠어요, 이 사람이.
네.
응?
꽤 긴 시간 동안.
한 칠, 팔 년?
네.
칠 년, 팔 년? 이렇게를 헤맨 것 같아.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이제 독이 올랐어.
올랐어요?
독받쳤어. 어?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것 같거든, 이 사람이.
네, 네, 맞아요.
어? 지가 잘못을 한 것 같은데 그 자기의 잘못을 잘 못 깨닫는 것 같아.
네.
깨닫지 못하는 것 같아.
진짜요?
약간 사이코패스적인, 어, 소시오패스 같은 어떤 그런 게 뭐 겉으로는 반성을 하는지는 몰라도 속으로는 독받쳤다는 소리가 나와. 뭐 이런 마음일 수 있어. 뭐 왜 나만 갖고 지랄이야. 어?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러는데 왜 나만 지랄이야. 어? 이런 생각들일 수 있고, 생각하는 게 그렇게 깊어 보이지 않아요. 생각 자체가 그렇게 깊어 보이지 않고, 나는 좀 얕은 사람, 말만 앞서는 사람, 말과 행동이 일치되지 않는 사람, 진중한 사람은 아니다. 근데 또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기도 빠져나간 적도 있었던 것 같아. 이게 이게 무슨 관재인데, 어? 미꾸라지 같은 근성이 있어 보여.
아니, 근데 선생님, 이 사람 죄를 짓고 벌을 받고, 예.
응. 응. 나왔어? 근데 또 뭔가 관재가 어? 이어질 것 같은 그게 또 있어요. 이제 나왔어?
이제 나왔어요. 올해.
음, 올해. 근데 나는 이 사람이 또야. 이게 계속 될 것 같은데. 이 사람이 마음속에서 진심으로 반성한 것 같지 않아. 그러니까 자기의 잘못이 뭔지 잘 몰라. 뭔데 이게 뭐 마약이야?
성 관련된 죄입니다.
성 관련된 죄야?
예.
근데 나는 이 사람이 자기 잘못을 몰라. 그러니까 뭔가 귀신 씌인 것 같기도 해. 왜 뭐 겉으로는 어?
네.
주변 사람들한테나 겉으로는 아 진심으로 반성하고 어? 뭐 이렇게 말은 하는데 정말 속 깊이는 반성은 없어. 무서워. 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가 좀, 네.
나는 이 사람이 평생 어? 이거 아니면 또 다른 속을 썩이고 또 다른 속을 썩이고 이럴 것 같아. 평범하게는 절대 못 살아. 어렸을 때부터 뭔가 독특하고 특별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름대로 이 사람 살아왔던 환경이 어? 뭐 부모의 결핍은 있었을 수 있어요. 어? 예를 들어서 한쪽 부모 밑에서 자랐거나 그랬을 수 있지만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살았다고 보이거든요. 그리고 특별한 재주도 또 있어 보여요. 뭐 음악을 해? 뭐를 해?
네, 음악.
어? 끼가 있는데 그 끼가 타고난 끼니까 어? 천재적인 천재성을 가지고 그지같이 살아가는 걸로 보여. 그러니까 약간 변태 기질이 있는 거죠. 한마디로 얘기해가지고. 어? 근데 나는 이게 이 사람이 왜 이러냐, 이 사람이 라고 본다면 나는 무속적으로 풀이한다면 이 사람은 귀신씨였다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뭐 역마살이 있어서 자꾸 돌아다니는 사람, 어? 또 도화살이 있어서 자꾸 여자를 찾는 사람, 어? 이런 기운이 이 사람은 너무 강한 거고, 어? 또 그걸 아무리 새로운 여자를 만나고 아무리 새로운 여자랑 어떤 어? 관계를 가져도 그걸 해결하지 못하, 안 채워지는 거예요. 한마디로 말해서. 그러니까 어떤 정신병인 부분도 있는데 어? 사주 자체가 한량이기도 하고 먹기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고 쓰기 좋아하고 뭐 여자 좋아하고 나쁜 건 다 갖춘 거지, 한마디로 얘기해서. 어? 근데 이 사람은 이 병을 고치기는 어렵다. 평생 이루고 살 것이다. 그게 이제 뭐 나이 들어서 기운 빠져서 조금 덜 하기는 할 수가 있더라도 정상적으로는 나는 살아갈 수가 없다라고 봐요. 그리고 타고난 사주의 명도 이 사람이 짧아요. 그러니까 뭐 수틀리면 죽거나 어? 이런 충동적인 생각도 굉장히 있을 거예요. 사주 자체가 충동적이니까 말 또한 과격할 수 있고 성격도 과격할 수 있어요. 즉흥적이고 과격하고. 그러니까 그 왜 이런 거 있지. 자기가 남자는 다 여자를 좋아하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절제력이 있어야 되잖아 내가. 어? 근데 그 절제를 못하는 사람, 조절이 안 되는 사람, 이렇게 이런 성격으로 보여요 이 사람. 그러니까 잘 됐으면, 그러니까 뭐 음악을 했으면 음악적으로 이 사람이 잘 풀렸으면 좋았을 텐데, 어? 생활하는 게 어쨌든 대중의 관심을 받는 사람일 거고, 어? 그럼 자꾸 자기가 하는 게 언젠가는 들통이 나잖아요. 어? 거짓말을 하다 보면. 그리고 또 이 사람이 깨끗하게 살지 않으면 계속 들통이 날 거잖아요. 어? 이 사람 그래요. 그리고 사주 자체에 관이 따라다녀요. 그럼 항상 불법적인 일이나 이런 뭐 관재가 따라다닌다고 보면 돼요, 나를. 그래서 여기에서 어? 내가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인데 어? 그렇지 못하면 콩밥 먹는 <laughs> 사람들처럼 이 사람 사주 자체가 좀 음흉하다. 그리고 어, 평범하지 않다.
보시기에 다시 어떤 이 수감 생활을 할 확률도 있나요?
수감 생활을 다시 하지는 않을 거야, 당분간은. 그런데 외국을 나가거나 이런 것도 보여줘요, 이 사람이.
네.
어? 근데 또 외국을 가서 외국 깜빵을 간다거나 또 이런 것도 보이네요.
진짜.
어. 외국 깜빵을 간다거나 그런 것도 좀 보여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잠깐은 반성할 수 있어. 잠깐은. 근데 그게 어차피 안 될 거예요. 결론적으로 놓고 봤을 때. 누군데?
정준영이.
음.
네. 어제, 어제 출소했어요.
나왔어? 벌써 나왔어?
오 년. 벌써 오 년 지났어요.
아, 오래됐네요. <laughs>
그 잘못을 했다라고 생각, 예, 진짜 <laughs> 너무, 너무, 그치, 너무, 예.
점 잘 봤네. <laughs> 점 잘 봤네. <laughs>
와, 반성을,
반성 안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심지어 억울하기도 하나요?
억울한 마음도 있어, 이 사람이. 분노가 막 악받치고 독받치는 마음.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잘 누명 썼다 이런 억울함이 아니라 내 삶 자체에 오기가 나고 억울하고 왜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그, 그 분노 같아요. 근데 그, 결국 그렇게 놓고 보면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이 반성한 게 아니죠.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게.
마무리할게요.
네.